아무리 많은 돈을 부처님 전에 바치더라도 그것이 기복이라면 공덕이 없다고 큰 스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그런데 대입 합격을 위해서 부처님 전에 돈을 바치고 기원하는 것은 그런 기복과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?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?
여기 갖다 놓는 거?
그 각 지원별로 보면은
아니야, 그러고도 웃기도 하고 알기도 하고 그래야지.
예, 각 지원별로 보면요, 이렇게 대입 합격을 위해서 기도를 한다고 이렇게 대구 지원에 그렇게 써 있는 걸 봤습니다.
응, 응, 응.
<laughs> 그래서 그거를 봤을 때.
그래. 그거 당연히 물어야 될 거야. 그것도 알아야 하니까. 우리가 공부가 다 된 사람 같으면 그것도 저것도 다 없어도 돼. 그러나 자식은 관할 줄도 모르고 고집이 세서 관하려면 아예 그건 저거 하고, 그럼 어머니만 애타서 그 관하고 댕기시는데, 이 가설이 돼야 불이 들어오지. 가설이 되지 않는다면 불이 안 들어온다는 얘기야. 그러면 과거에 그 차원이 어떤 차원으로서 어떻게 살던 차원이 이 세상에 나와서 그렇게 부모의 속을 새기느냐, 이 뜻을 한번 생각해 볼 때 그것은 부모도 자기 탓이고 자식도 자기 탓이거든. 그러니까 그것은 그 사람들의 마음에 따라서 정성 들이는 거지. 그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간편하게 그냥 생략해서 말하지. 갇혀있는 몸이라면 이 영령으로서의 영역이 갇혀있는 몸이라면 아무리 내가 한령으로 해도 그냥 고심을 하고 아무리 해도 그게 능률이 되질 않아. 나오질 않아. 남보다 더 잠을 안 자고 뛴다 하더라도 그게 능률이 오르질 않는 거야. 도무지. 그럼 부모가 그것을 정성을 들이면은 얼른 쉽게 말해서 갇혀있는 사람을 보석금을 내고선 빼내오는 거나 같은 거야. 이 보이는 데의 몸이 아닌 바로 영령을 말이야.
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부모들은 관하고 그렇게 가면서 그것을 조그마한 일 이렇게 경험을 하다 보니까 아, 이것은 내 아들을 내가 빼내야지 그건 안 되겠구나. 스님네들이 아무리 저거 해도 그것은 갇혀 있는 건 내가 해야 되는 거구나. 누가 뺏어갈 것도 없고 누가 갖다 주는 것도 아니구나. 이걸 알게 되는 거예요, 어머니들이. 그래서 자기 아들들을 빼내오는 거나 같아. 근데 내가 지금 이런 말이 나왔으니까 얘긴데 어떤 부모들은 말이야. 돈이 그 집이 그냥 풍족하진 부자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다스리고 살만한 집안에서도 돈이 아까워서 말이야. 어떤 때 보면 아들을 위해서 그렇다고 해서 내가 얘기할 수는 없잖아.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사람이니까 이거를 얼른 쉽게 말해서 보석금을 내고 아들 빼라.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라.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. 자기네 정성 의해서 자기네가 알아서 해야지. 그러니까 그 돈이 있는데도 어떤 때는 그 조그마치 너 가져와서 태산 같은 짐을 빼내라고 그러거든. 스님 마음 좀 내세서 이거를 다 이거를 해결을 해 주십시오. 그러고는 듣고 있으면은 또 아니 한마디 더 하고 가겠습니다. 그러고는 또 한마디 하는 게 태산 같은 거라. 그것이 내가 그 사람 마음이 돼서 한데 합쳐서 줄래도 무의 법에 의해서 그 마음이 아리따우질 못하니까 그게 되질 않아. 마음이 아리따우면은 내가 버섯목에 넣어놓고 감춰가지고 있는 그 돈이라도 아들을 위해서 참 절반이라도 이렇게 갖다가 정성을 들인다면은 그 마음이 아리따워서 그럴 텐데 숨겨놓고 안 내놓고 그 부스러기 돈 있는 거 지갑에 있는 거 그 쓰다 남은 거 그냥 헌 돈이든 새 돈이든 아름고도 없이 그냥 갖다가 그렇게 놓는 거는 그게 정성이 될 수가 없지. 그래서 내가 가난한 집이 장사하는 집더러 언젠가 한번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. 단 1,000원이라도 좋으니까 장사를 해서 조금 벌리면은 그저 새 돈으로 말아.
조금 조금 모아서 올 때에 가져오는 것도 그것도 너의 정성이니까. 그러니까 네가 1,000원 했으면 2,000원, 3,000원은 거기 이자로 붙어 돌아간다. 그런 말 한 예도 있어요. 거저는 없거든. 이 사람들이 만약에 5만 원을 가져왔다 이런다면 15만 원을 불려서 줄지언정 자기가 헌 것만침 받아가는 거지. 헌 것만침이야. 헌 것만침인데 한 가지 특정이 있어. 단돈 2만 원, 3만 원을 가져와도 그 마음새가 아리따워서 그 15만 원을 준다 하더라도 그 사람은 단돈 10,000원, 2만 원, 3만 원을 가져와서 우리네 가정을 다 이렇게 조상을 위해서 이렇게 해주시오. 다 가정은 지금 기독교를 믿고 그리고 맏자식이 전부 지사도 안 지내고 그러기 때문에 이 막내 며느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가난해서 3만 원을 가져와도 그건 아리따워서 아름다워서 딴 사람이 다 안 지내는 그것을 자기가 그 어려운 처지에서도 지낸다는 그 부모의 효도가 너무 아리따워서 그거는 그걸 가지고도 태산 같은 거를 다 해결을 할 수 있어. 하지만 그 하나만 알고 둘도 모르는 그 애끼는 그것만 알고 가는 사람들에 한해서는 해는 없지. <laughs> 주되 이자가 조금 붙어 돌아가게 하지. 그 해는 없지. 그런 경우가 예를 들어서 그런 경우가 많이 있다 이거야. 그거를 몰라서 그렇지. 영령들의 그 조상들은 그 6대조나 7대조나 이렇게 내려오는 사람들, 그 비명에 간 사람들, 맞아서 간 사람들, 목매서 간 사람들, 물에 빠져서 간 사람들, 붙잡혀 가서 죽은 사람들, 이런 사람이 허영 많거든. 그런 사람을 내 얘기 한마디 딱 하고, 응? 원주에 이런 사람이 있어. 대령인데, 아니죠, 대위인데 그냥 일곱 식구, 애들이 일곱이야, 일곱. 그러니 여덟, 아홉 식구지. 근데 그 부인이 항상 그 초마를 쓰고선 이렇게 하고선 떨어. 떨고선 밥도 못 해주고 그냥 항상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뭐 집 있던 거 집 팔아서 다 드리고 그랬는데도 영 나질 않은 거야. 근데 돈이 없으니까 언젠가 원주에 경찰서 앞에 신도집을 갔는데 다른 게 아니라 여기 실반지 하나 낀 거 하고 사탕 한 봉지 하고 그렇게 가져와서 우리 그 집사람 좀 어떻게 고쳐서 애들 밥이라도 해줄 수 있게끔 좀 선처를 베풀어 달라고 그 남자가 와서 그러는 거야. 그런데 그 상원사에서 거기 내려가서 있는데 말이야. 근데 그걸 가지고 뭐를 그걸 낫게 해달라고 그랬는데 내가 첫때 오니까 그의 어머니 석건 그 집 식구가 그 이북에서 그러니까 초마를 씌워놓고선 다 그냥 총살을 해버렸단 말이야. 보니까. 그런데 그거 가지고 온 거 가지고 그 조상들을 다 전도를 시켜서 빼놔줄 수 있겠어? 빼놔줄 수 없지. 그렇지만 그렇게 해줬어. 그건 왜냐하면 그 마음이 너무나 불쌍해서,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 아들이었다면 어떡하겠니? 이랬어. 내가 날들어. 누구나가 어머니든 아버지든 자기 자식이라면 오늘 사탕 한 봉지 안 갖다 줘도 자기의 모든 거를 다 헌신해서 할 거란 말이야. 안 그래? 자식이 물에 빠졌으면 자기가 빠져 죽더라도 그냥 꺼내려고 할 거란 말이야. 그런 심정으로서의 그거를 해결을, 그러니까 내가 해결을 했다기보다도 그대로 저절로 된 거지. 그래서 났어. 나서 이제 댕기니까 그 사람 생각에는 사탕 한 봉지하고 그거하고 갖다, 그건 반지는 도로 줬지 이제. <laughs> 왜냐하면은 그거 뭐 없으나 있으나 또 그렇고 내가 그 반지는 해 뭐래. 그러니까 이제 사탕 한 봉지 주고 이렇게 했다고 그 입으로다가 할 수도 없이 기가 막힌 일이지 않아. 그러니까 어디다가 그런 말을 한 번으로 할 수도 없는 거야, 그 남자가. 이상스러우니까. 그렇지만 그대로 그냥 잘 지내다가 어떻게 그 아프질 않으니까 돈이 모이고 그래서 집을 한 채 사고 꽤 잘 살았어요. 그랬는데 여기를 내가 이제 왔다고 일로 찾아왔더라고. 찾아와서 뭐라고 그러느냐면 이것도 다 설법이야. 찾아와서 뭐라고 그러냐면 부인이 와서 우리 남편이 <clears throat> 그 진급이 되게 해달라고 이제 정성을 들이는 거죠. 이제 살게 됐으니까. 정성을 들이는데 정성을 들이고 갔어요. 웬 사흘을 정성을 들이고 가더라고요. 그러더니 얼마 있다가 오더라고. 그랬더니 아이고 우리 아빠 정성을 들였는데 응? 승진도 안 되고 그 딴 사람이 승진돼서 월남 갔다고 그런단 말이야. 우리 아빠는 떨어지고 그게 아무것도 되지 않고 <clears throat> 가는 것도 법, 떨어지는 것도 법이니까 그대로 알고 가라고 그랬더니 그걸 못 알아듣는 거지. 가더니만 얼마 몇 달 있었어요. 근 1년간이나 있다가 왔어요. 아우, 스님 고마워요. 우리 아빠가 갈 거를 갖다가 딴 사람이 가가지고 죽었어요. 죽어서 왔어요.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사람이라는 게 후퇴하는 것도 법, 전진하는 것도 법. 이러니까 걸리지 말고 전진을 해도 걸리지 말고 후퇴를 해도 걸리지 말라. 그러면 사는 도리가 생긴다. 참 이거 묘법인데. <laughs> 또 질문할 사람 얘기해요.